대한민국에서 극히 평범하게 교직 생활을 하시는 선생님의 고뇌가 진하게 녹아있는 금쪽이로부터 살아남기 이야기를 올려봅니다. 첫 번째 에피소드입니다. 교직 생활에서 가장 두려운 일 중 하나는 학부모와의 트러블입니다. 잘못 엮이기라도 하면 평화롭던 일상이 금이 가고 멘탈은 바닥을 치게 됩니다. 교직 자체가 싫어지고 빨리 떠나고 싶다는 생각만 들게 되죠. 저 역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십이월 정신적으로 힘든 학부모와 얽힌 사건 이후 교직을 떠나기로 결심했어요. 그 이후 몇 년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살았던 시간들이었습니다. 퇴근 후에도 학교에서도 시간을 쪼개어 준비를 해야 했기에 업무는 가능한 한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하려 했습니다. 나의 시간과 에너지는 유한하니까요. 학부모와 트러블을 피하려고 늘 신중하게 대처했습니다. 다행히 지금까지 단 한 차례의 문제도 없었죠. 이제 제가 깨달은 팁을 공유하려 합니다. 금쪽이 부모와 평화롭게 지내는 법, 바로 팩폭하지 않는 것입니다. 금쪽이 부모는 왜 터질까? 금쪽이 부모도 매번 터지는 건 아닙니다. 어딘가 긁혔기 때문에 터지는 겁니다. 예를 들어 아이의 문제를 언급하며 검사나 상담을 권유하는 행동은 선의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는 고도비만인 사람에게 살 좀 빼라고 말하는 것과 비슷합니다. 너 살 너무 쪄서 건강을 위해 운동하자라는 말은 선의로 했더라도 당사자에게는 불쾌하게 들릴 수 있죠. 금쪽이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미 자기 자식이 문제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담임이 아이 문제를 직접 언급하면 부모 입장에서는 마치 당신 자식은 불량품이라는 말을 들은 듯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이 순간 그 분노가 터져나오는 겁니다. 부모의 죄책감과 스트레스가 뒤섞여 모든 화살이 담임을 향하게 되는 거죠. 팩폭 대신 어떻게 해야 할까? 팩폭을 하지 않으려면 문제를 돌려 말하고 부드럽게 표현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. 저 역시 처음에는 이 점을 몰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특히 신규 교사 시절에는 돌직구 화법을 많이 사용했어요. 그 결과 학부모와의 마찰도 잦았죠. 예를 들어볼까요? 신규 임용 삼 일 차에 처음 학부모 항의 전화를 받았습니다. 선생님, 친구들 보는 데서 우리 아이 학습지를 구겨서 쓰레기통에 버렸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? 네, 맞습니다. 수학 시간에 있었던 일인데 왜 그러시죠? 이렇게 솔직하게 답했더니 본격적인 다툼이 시작되었습니다. 그때는 돌려 말하는 기술도 없었고 사회적 센스도 부족했던 것 같아요. 학부모의 불만에 바로 맞대응하면서 문제가 커지곤 했죠. 금쪽이를 제압하는 데에는 한마디가 유용할 때도 있습니다.
수업 중에 교사의 말을 끊거나 방해하면 조용히 쳐다본 뒤 단호하게 말합니다. 너 뭐 돼? 내가 무슨 자격으로 수업을 방해하지? 혹은 친구들 앞에서 명령하듯 굴면 너 뭐 돼? 다른 애들보다 잘난 것도 아닌데 왜 명령이야? 짧고 단호한 한마디가 금쪽이의 기세를 꺾을 수 있습니다. 금쪽이를 제대로 다루면 학급 분위기가 좋아지고 다른 아이들의 표정도 밝아집니다. 교사의 권위가 살아나면서 학급 운영도 안정적이죠. 물론 금쪽이와 그 부모에게는 민감한 부분일 수 있지만 교사로서 해야 할 일은 해야 합니다. 이제는 팩폭 대신 부드럽게 돌려 말하는 법을 배웠습니다. 제 경험이 다른 교사들에게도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좋은 사연 있으시면 메일로 언제든 보내주세요. 사연 채택된 분들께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고감 꼼꼼샘이었습니다. 아디오스.